여러분들이 주보에서 보심과 같이 믿음과 순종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믿음과 순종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일상의 삶에서도 중요하거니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면서 주의 말씀을 인하여서 믿음을 가지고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매 주일, 매 예배 시간에 참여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매 주일, 매 예배에 참여하는 것은 아주 귀중합니다. 왜냐하면 그 예배를 통하여서 여호와가 어떠한 분이신가, 그리스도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이에 상세한 내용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하면은 여러분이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 할 때에 우리의 하나님은 처음부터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에 아무것도 없을 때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태초에 세상의 처음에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어야 할 그 모든 것들을 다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사람을 흙으로 빚어서 생명이, 생명을 가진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에덴 동산을 창설하여 주시고 그곳에서 아, 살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명하시죠. 이 동산에 있는 모든 것들 다 네 것이라. 네가 그 열매를 따먹고 그 살아있는 생물들, 동물들 다 주관하고 다스리는 자가 되라. 이것은 네 것이라. 그 범위가 얼마만한가는 성경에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감당하기 벅찰 만큼 아주 좋은 것들로 가득 찬 이 에덴 동산을 처음 사람들에게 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주시면서 한 가지 주의를 주었죠. 여기에 있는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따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절대 따먹지 말라. 그것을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처음 사람 아담과 하와에게 세상의 모든 것을 주시고 주관하고 다스리게끔 하시고 이 한 가지 언약을 지킬 것을 요구하셨던 것입니다. 근데 그 처음 사람은 어기고 말았죠. 오늘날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단지 지구의 주인이 아니라 이 세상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앞에서 우리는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 하라는 것, 하지 말라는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깨닫게 하시고 그것을 이루는 삶을 살도록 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복음을 들었고 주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와 같은 자가 되어서는 아니 되겠구나, 이와 같은 자가 되어야 하겠구나, 이 일은 해도 되겠구나 안 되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얼마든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신앙이 깊고 훌륭하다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성경을 통하여서 말씀하신 것을 보고 듣고 깨닫고 그것을 온전히 삶으로 실천하여 이루는 자입니다. 우리는 단지 종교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에 왔다 갔다 하는 것으로 절대로 천국에 가지 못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라야 합니다. 믿는다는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믿습니다라고 하면 다 믿는 것입니까? 믿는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고개 돌려서 믿기는 뭘 믿어, 안 믿지. 아니, 이 종교적인 것 아니라도 우리는 그렇게 쉽게 변하고 바뀔 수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가 믿는다라고 한다면 참 믿음을 가진 자로서의 온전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입술로는 믿는다라고 하지만은 삶으로는 믿음에 반대되어지거나 믿음을 떠난, 믿음이 없는 자처럼 살아가면 그것이 어찌 믿는 것입니까? 믿음은 우리의 입술에 절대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이 처음 사람들에게 네가 나를 믿는다면 내 말을 듣고 내 말을 지키라. 그래서 이 처음 사람에게 에덴 동산을 주면서 이건 너희가 모든 것을 이렇게 이렇게 다 돼. 단 한 가지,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큼은 따먹지 말라 했습니다. 참 쉽죠. 에덴 동산에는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아주 사람에게 조, 사람이 좋아하는 그 많은 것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다 네 것이야. 가지고 싶은 거 갖고 먹고 싶은 거 먹고 네가 어? 놀고 싶으면 그 뭐, 뭐 그 동산에 있는 가축들하고, 가축이라면 이상하고 당시에 있던 어떤 짐승들하고 마음껏 뭐 다스리고 뛰고 뭐 다 할 수 있습니다. 단 한 가지 조건, 이 열매만큼은 따먹지 말라. 이거 지켜야 되잖아요. 근데 처음 사람은 그것을 지키지 아니하고 따먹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떠난 상황에서 자녀들이 태어났죠. 후손들이 태어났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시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찾으십니다. 내가 하나님인 것을 너희가 아느냐? 내가 하나님인 것을 안다면, 믿는다면 내게로 돌아와 내 뜻을 깨닫고 내가 기대하는 대로 살아다오. 이것이 사람이 살아가는 최고의 삶이다. 의미 있는 삶이다. 이것이 영생할 수 있는 삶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믿는다라고 할 때 믿음은 입술에 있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입술로는 믿는다라고 하는데 삶으로는 믿음으로 살지 아니하는 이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믿는 자로 오늘 또 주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찾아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함에도 내 삶 속에서는, 삶의 일들 중에서는 주의 말씀을 거역하고 주의 뜻을 이루지 아니하는, 주님께서 원하고 바라시는 그것이 아니라 그 반대되어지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처음 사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요것만큼만 따먹지 마라. 나머지는 다 네 것이라. 다 따먹어도 좋고 네 마음대로 주장하고 다스려도 좋다. 짐승을 잡아서 먹어도 좋고 네가 누리고 싶은 건 마음대로 다 누리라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 열매만큼은 따먹지 말라. 그걸 따먹잖아요. 근데 그 심성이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요. 아, 요거 요거 아무도 안 보면 내 것으로 가지고 싶고. 응? 그래서 그 욕심들이 전쟁을 일으키고 사람을 막 죽이면서까지도 땅을 차지하려고 하고 나라를 빼앗으려고 하고, 사람이 일상의 삶에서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아니한 불의하고 거짓되고 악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제가 표현한 대로 그런 삶은 아닐지라도 우리의 일상에서 주의 뜻과 맞지 않은 어떤 유혹이나 꾀임 또는 어떤 압박에 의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아니하는 그런 삶을 살지 않습니까? 제가 군에 가니까요, 그 기초훈련을 받고 자대에 배치되어서 이제 임기 동안 근무해야 할 처소가 딱 정해지면은요, 그 안에 내부 조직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가면은 환영을 해줍니다. 그리고선 뭐 없는 가운데에 파티를 열어줍니다. 그리고서 딱 권하는 게 뭐예요? 술 한잔 해라. 그래서 여러분, 아, 고참이, 지휘관이 요 조그만 컵으로, 요그만한 컵으로 요거 한 잔, 이것도 못하냐? 너 해! 군대는 명령이고 복종이야. 마시란 말이야. 어, 나중에는 눈을 부라려. 마셔야 됩니까? 마시지 말아야 합니까? 어떤 애는요, 그 파티가 벌어지면은요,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신분을 완전히 숨기고 브라보! 야, 참 제가 옆에서 보면 미치고 환장하겠어요, 정말. 여러분, 우리의 믿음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아담과 하와를 닮으면 아니 돼요. 꿰매 빠져서는 아니 됩니다. 좌우로 흔들려서는 아니 됩니다. 유혹이나 시험에 빠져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이와 같이 하라 하였으면은 이 말씀이 구약의 말씀이든 신약의 말씀이든 이 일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면 우리는 내려놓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삶을 우리는 힘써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순종 아닙니까? 주님의 기대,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께서 나에게 분부하시는 그것을 이루는 삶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입니다. 그것을 어찌 깨달느냐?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이것은 하라, 이것은 하지 마라 라고 하는 말씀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 설교를 듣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이 구별이 되어집니다. 그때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은, 아, 하라 하신 것은 힘써 행하여 이루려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하라 하지 아니한 말씀, 이것은 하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딱 지목하여 지정하신 말씀은 우리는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하라라고 하는 것은 안 하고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을 하면 그가 아무리, 죄송합니다, 매주 한 번도 빠지지 아니하고 맨 앞자리에 나와 앉아 있어도 아무 의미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여 주셨으니 내가 하나님이 여호와 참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고 믿습니다. 이 믿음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 믿음을 온전히 가졌다라고 하는 것은 에덴 동산의 주인으로 바뀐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삶은 이 땅에서 살아가더라도 나는 에덴 동산을 차지한 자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아담과 하와 같은 자가 되지 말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믿음은요, 절대로 입술에 있지 않습니다. 입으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라고 하였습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자는 오로지 믿음을 가진 자입니다. 그런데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라고 하면서도 실제는, 실제의 삶은 믿음에서 벗어난 이가 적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온전한 믿음을 가진 자로 하나님 앞에서의 삶 살아가십시다. 주의 말씀이 오라 하면 오고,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면 서고, 앉으라면 앉고, 주의 말씀이 나에게 지시하시는 대로 우리가 순종하면 먼저 믿으면 아브라함의 상을 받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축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순종하면 이삭의 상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과 이삭을 알지 않습니까? 이삭은 철저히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는 자였습니다. 죽으라 하면 죽는 자였습니다. 음? 여러분, 우리 또한 하나님을 그렇게 온전히 믿는 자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믿는 자는 순종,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이죠. 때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순종할 수 있고 순종하지 못할 수도 있다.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결정을 해버린다면 주권자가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되어집니다. 신앙의 삶을 내가 주인이 되어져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의미 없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 이루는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엎드리고 의를 행하기 위하여 일어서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와 같이 주님 앞에 나온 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서가 아닙니까? 그러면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를 드리고, 그런데 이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은 제가 설교를 준비한 원고에서 좀 벗어났습니다. 말씀을 길게 하지 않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라면, 나의 구세주로 믿는 자라면 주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해야 합니다. 그런데 내 뜻이 먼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주의 말씀을 믿고 순종해야지. 믿는데 내 뜻은 이러하다. 내 뜻을 자꾸 주, 어, 주장하다 보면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적인 역할을 하게 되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순종해야 됩니다. 성경을 보면은요, 정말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쓰시는 사람, 이루 말할 수 없는 고초를 당하고 유배를 당하고 삶의 어려움이 많은 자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당할 때 그 자신의 속에서 의지는 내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살아야지? 이거 아니잖아. 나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잖아. 그래서 이탈하게 되어지면, 곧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지면 그는 영벌을 받을 자가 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전한 믿음 가지십시다. 그리고 이게 주의 말씀이시고, 아니 목사 말이 아니고 주님의 말씀이라면, 주님의 뜻이라면, 죽으라면 정말 죽는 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로 주님이 이미 그렇게 살으셨지 않습니까? 삼 년의 공수, 공생애를 사시면서, 그리고 십자가까지 지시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때로는 그런 지경으로 몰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죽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 생각에는 좀 더 오래 살아야 되겠고, 좀 더 평안히 살아야 되겠고, 좀 영광도, 영화도 누려야 되겠고, 그래서 주의 말씀보다 내가 주인 되어져서 살아가려고 한다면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기대에, 하나님의 뜻에서 많이 벗어나게 되어질 것입니다. 성경은요, 우리에게 조금 더 불의한 것을 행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한 것을 계속 바라고 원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의로움을 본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라는 것이죠. 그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라고 하였습니다. 신앙생활을 한 연주가 깊다라고 해서 그런 자가 우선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칭찬과 상급을 받을 것이 아닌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나는 오늘 주 앞에서 어떠한 자가 되어야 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그 뜻 이루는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